삼 세기 후반의 그리스 수학자인 디오판토스가 쓴 산수론은 총 열세 권인데 현재까지 남아있는 것은 여섯 권 뿐이라고 합니다. 주로 일 차 방정식에서 삼 차 방정식까지의 문제와 해법이 다루어져 있고요. 이것은 아라비아어로 번역되고 그곳 학자들에게 영향을 끼쳤고 뒤에 라틴어로 번역되면서 대수학의 발전에 큰 공헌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디오판토스는 오늘날 방정식에 쓰이는 문자를 최초로 사용한 사람이라고 해요. 그럼 디오판토스와 방정식 이야기를 들려줄게요. 첫 번째 수업에는 등호가 있는 식인 등식의 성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문자의 식에 대해서는요, 문자와 숫자의 곱 또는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기호 곱하기를 생략하여 씁니다. 이때 숫자를 문자의 앞에 쓰는 거예요. 그렇다면 A 곱하기 삼은 숫자를 앞에 쓰고 문자를 뒤에 쓰고 곱하기 기호 생략하여 삼 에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. 그리고 A 곱하기 B의 경우에 에이비가 되겠죠. 이때 비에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대부분 알파벳 순서로 쓰게 됩니다. 그렇다면은 일 곱하기 A는 어떻게 쓸까요? 일은 보통 생략하여 그냥 A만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A개의 빵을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면 한 사람이 몇 개씩 먹게 될까? 이런 걸 풀기 위해서는 A 나누기 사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. 이때는 문자와 수, 문자와 문자의 나눗셈은 분수로 나타낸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A 나누기 사는 사분의 A라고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A 나누기 B는 B분의 A와 같이 쓰면 되겠죠. 양팔 저울의 양쪽에 무게가 같은 피자를 올려놓았어요. 그랬더니 저울이 수평을 이루었네요. 이것은 두 피자의 무게가 같기 때문이죠. 그렇다면 이렇게 수평을 이루는 것을 등식에 비유할 수 있을 텐데요. 왼쪽에 있는 피자의 무게를 A, 오른쪽에 있는 피자의 무게를 B라고 하면 A는 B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등호의 왼쪽에 있는 것을 좌변이라고 하고요. 등호의 오른쪽에 있는 것을 우변이라고 하고 좌변과 우변을 합쳐서 양변이라고 합니다. 저울의 양쪽에 같은 무게의 핫소스를 한 병씩 올려놓았는데요. 저울은 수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요, 핫소스 병 하나의 무게를 C라고 한다면은 A에서 C를 더한 것은 B에서 C를 더한 것과 같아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?
이번에는 양쪽에 같은 피자를 세 개씩 세 판씩 올려놓았습니다. 이때도 수평을 유지하죠. 그렇다면 피자가 세 판이니까 왼쪽에는 삼 에이 그리고 오른쪽은 삼 비의 무게를 갖게 됩니다. 그렇다면 이것도 삼 에이는 삼 비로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앞에서 보았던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, 이것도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더라도 등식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. 이번에는 피자를 사 등분한 것 중에 한 조각씩을 올려놓았는데요. 그렇다면 무게는 사분의 A와 그리고 사분의 B가 되겠죠. 그런데 이때도 수평을 이루니까 사분의 A는 사분의 B가 되고요. 이렇게 양쪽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달라지지 않습니다.